자, 이럴 때 미리미리 선반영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이라든지 화요일은 우리가 꼭 집중을 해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많이 주가가 눌린 만큼 상승의 폭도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9월 4일 수요일 에코프로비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마이너스 2.4% 자, 조정이 나와줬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특히나 오늘 같은 경우에는 결국 시장이 이제 결국에는 침체로 가느냐, 미국 시장의 침체 혹은 둔화, 자, 이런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시장이 오늘 강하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에코프로비엠 마찬가지로 2.4%의 조정을 받았다. 앞으로도 추가 하락의 가능성은 충분히 열어두고 있습니다. 우리가 큰 틀에서 봤었을 때 계속해서 저점을 어떻게 하고 있죠? 지금 저점을 계속해서 지금 내리면서 결국에는 추가적인 하락은 불가피하다. 하지만 대역전극은 바로 이때 시작이 됩니다. 지금 매도하면 우리 100% 후회하기 때문에 다음 주 강력한 반등 타이밍을 우리가 노려야 된다. 다음 주에 왜 강력한 반등 타이밍이 있느냐, 이런 부분 오늘 좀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좀 집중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주에 자, 실시간 매매 타점을 내가 문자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 추매 타이밍을 문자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BM이라고 한번 더 써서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다음 주에 타점 잡는 대로 바로바로 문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된다. 자, 다만 강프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버튼, 그리고 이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자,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개인들과 기관은 이제 저가 매수로 계속해서 매수세에 들어왔지만은 이 외인들의 강력한 매도 때문에 자, 조정을 받았습니다. 그나마도 다행인 거는 오늘 갭하락을 하면서 출발은 했지만은 오늘 양봉으로 마무리를 했다라는 거, 양봉으로 마무리를 했다라는 게 그나마 좀 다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매도하게 되면 우리가 100% 후회하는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있죠. 다음 주에 뭐가 있어요? 바로 미국 대선, 이 TV 토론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자, 9월 10일이죠. 9월 10일 날 이제 처음으로 열리게 되는데 이때가 중요합니다. 이때가 이제 신재생에너지 이쪽으로 해가지고 계속 갈 것이냐, 아니면은 기존 산업으로 갈 것이냐, 럼프형과 해리슨의 대결인데 지금 조사에서는 계속해서 어쨌든 해리슨이 좀 우위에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면서 그러면서 한 번씩 이렇게 반등이 나왔었던 거잖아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침체라든지 이 둔화라든지 주식시장에서 굉장히 싫어하는 이런 불확실성이 조금씩 조금씩 대두되다 보니까 결국에는 주가가 계속 밀리는, 자, 이런 상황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매도를 하게 되면, 지금 손절을 하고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다음 주 TV 토론 전후로 해가지고 강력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지금 매도하면은 100% 후회할 수밖에 없다. 자, 특히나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은 유럽연합에서 중국산 전기차 관세 부과 이게 예고가 되고 있죠. 지금 유럽에서. 그 다음에 현대차의 미국 시장 점유율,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두 자릿수를 돌파했다. 이런 호재들이 현재 있고요. 특히나 유럽에서는 중국 전기차에 대한 기존 일반 관세 10%에다가 추가적으로 17.0에서 36.3포인트를 추가적으로 더 부과를 하는 이런 내용들이 포함이 됐고, 유럽연합에서는 조만간 27개국 회원국 투표를 거쳐가지고 시행 여부 최종 결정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10월 30일 관제 개제 뒤에 5년 동안 확정 시행이 될 거다. 중국 전기차에 대한 이런 관세 부담을 이제 확정이 되게 되면은 당연하게도 반사이익은 어디에 온다? 우리나라에 올 수밖에 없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가 중요합니다. 앞으로가. 지금은 우리가 계속 바닥을 잡는 이런 상황이라고 한다면은 바닥을 잡고 나서 2차 전지주들은 진짜 미친 듯이 상승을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매도하면 우리가 100% 후회할 수밖에 없다. 차라리 실시간 타점 잘 잡아가지고 우리가 추매를 해서 강력한 추매를 통해서 확실한 수익을 챙겨서 나오는 게 훨씬 낫다라는 거예요. 훨씬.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저가 매수에 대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노려볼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에다가 특히나 다음 주에 강력한 반등, 미국 대선에서 결국에는 2차전지 관련 종목들이 전부 다 지금 이렇게 하향세를 겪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캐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트럼프도 있겠죠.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지만은 지금 상황에서 보자면은 굉장히 저렴한 수준의 위치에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9월 10일 이제 TV 토론을 통해 가지고 해리슨의 이런 정책들이 만약에 트럼프를 압도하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정말 말 그대로 2차 전지주들은 미친 듯이 폭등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 특히나 9월 10일이라고 해가지고 딱 그날 오르는 게 아니겠죠. 그 전에 선반영이 되겠죠. 뭐 8일이라든지 9일이라든지. 자, 이럴 때 미리미리 선반영이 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다음 주 월요일이라든지 화요일은 우리가 꼭 집중을 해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많이 주가가 눌린 만큼 상승의 폭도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기회가 왔었을 때 기회를 잘 잡아가지고 결국에는 수익으로 챙기기 위해서는 타점을 잘 공략을 해야 된다. 무엇보다도 타점을 잘 공략해야지만이 우리가 완벽한 추매 타이밍을 통해서 수익으로 전환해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아진다. 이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자, 실시간으로 다음 주에 매매 타점, 추가 매수 타점을 내가 문자로 한번 강프로한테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 BM이라고 한 번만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아시겠지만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들에게 뭐 금전적인 무언가를 요구하거나 이런 거 일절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문자 남겨주셔도 된다. 자, 다만 강프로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 아니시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 드리겠고요. 또 우리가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될 이 대박주 재료 이슈 실적이 확실하고 이 종목 또한 9월 10일 날 미국 대선을 앞두고서 강하게 슈팅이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계속해서 강조해드리고 있는데요. 요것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8월달 대박 종목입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계속 움직여야지만이 행동하는 자만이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주식시장처럼 매일매일 매일 우리한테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이런 투자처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기회를 확실하게 확실한 종목으로 잡아야 된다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의심을 좀 확신으로 만들어준 2분기 매출, 정말 말도 안 되는 어마어마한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정말 획기적으로 늘어나는데요. 자, 국가별, 제품별 수익성이 대폭 확대가 됐는데, 특히나 제가 눈여겨봤던 부분은 바로 이 수출 마진이 무려 27%에 달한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수출 마진을 기록을 하고 있다. 그러면서도 최소 5년치 이상의 수주 잔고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수치는 매년 20% 이상씩 지금 급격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면에서는 전혀 이제는 의심할 필요가 없다. 오히려 우리가 확실하게 매집을 통해 가지고 강하게 수익을 가지고 갈 수 있는 그 명분을 이번 실적 발표를 통해서 만들어줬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 이 종목은 트럼프의 테마주로 확실하게 분류가 되고 있죠. 현재 미국 대선 해리스와 트럼프가 초박빙 접전을 벌이고 있는데, 이렇게 초박빙으로 접전을 벌이면 벌일수록 관련 테마들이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들 많이 보셨죠. 최근에는 해리스 테마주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초급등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오늘이죠. 전국 여론조사에서 트럼프 지지율이 5% 이상 앞선다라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은 9월 10일 날, 다음 달이죠. 9월 10일 날 뭐가 있다? 9월 10일 날 ABC 방송을 통한 TV 토론이 처음 실시가 됩니다. 그러면 그 전에 우리가 미리 미리 모아놔야지. 왜? 주가는 미리 선반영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8월 대박 종목으로 이 종목을 선택한 이유도 있고요. 여기에다가 중동 사태가 지금 심상치가 않습니다. 이란은 이미 피해 보복을 천명한 상태이고 중동의 확전 위기가 정말 말 그대로 최고조에 달하고 있다. 여기에 있어서도 가장 확실한 수혜주가 될 수밖에 없는데요. 하마스가 초강경파인 신와르를 이제 새 수장으로 임명을 했어요. 각국에서는 자국민들 철수를 현재 진행을 하고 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흑색 경보를 발령을 해가지고 여행 금지 구역으로 지정을 했습니다. 중동에서의 긴장감 고조 혹은 전면전이 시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가장 확실한 수혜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거, 가장 강력한 AI 규제 법안이 미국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가 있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통과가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곧 조만간에 통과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빅테크 기업들 초비상이죠. 그러면은 여기에 있는 수급들이 이동을 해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은 가장 확실한 게 재건이라든지 방산, 그리고 바이오 섹터로 수급이 이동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 바로 최대 수혜 종목, 여기에 바로 최대 수혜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 종목은 우리가 잡고 가야 된다. 잡고 가야지만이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종목이라든지 대응 전략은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대박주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종목명이랑 대응 전략을 전부 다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이게 공개가 돼버리면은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전부 다 사게 되고 결국에는 우리가 목표한 수익만큼 못 먹고 나올 가능성, 오히려 수급이 꼬여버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문자를 보내드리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강프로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거 아시죠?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정말 열심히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지금 바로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보셨겠지만 굉장히 좋은 종목이죠. 이런 종목으로 우리가 확실하게 수익을 만들어 내야 된다. 그리고 나서 추가적으로 하락이 나왔을 때 이때는 정말로 우리가 이 저점을 제대로 공략을 해야 된다. 저점을 제대로 공략하고 슈팅이 강하게 나왔었을 때 그때 우리가 수익으로 확실하게 챙겨서 나올 수 있는 이런 전략을 무조건적으로 가져가야 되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매도보다는 오히려 타점 기회를 보고서 매수를 해야 되는 이런 시기다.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실시간으로 다음 주 반등장에 이 매매 타점을 내가 문자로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면은 자, 아래 번호 010-6876-9767 여기로 강프로라고 한번 써주시고 BM이라고 한번 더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타점 잡히는 대로 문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 대박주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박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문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문자 남겨주셔도 되시고요. 자, 다만 구독자가 아니시면 구독 버튼 그리고 이 좋아요 따봉 표시 있죠. 따봉 표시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은 강프로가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너무 큰 도움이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다시 인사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